빠라바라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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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카푸치노 카푸치노 빠라바라바라바 빠라바라바라바 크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자, 이 시간에는 이번에는 크림 아메리카노하고 아이스 카푸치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해볼까요? 네, 재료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믹스커피 2개, 이렇게 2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우유는 100ml인데 저희가 종이컵에 달아서 3분의 2 정도 되는 걸 저희 눈금을 표시해드렸죠? 네, 3분의 2 되는 우유, 흰 우유와 그리고 얼음. 얼음은 이제 집에서 따로, 가정에서 따로 얼리시면 되십니다. 얼음 한 18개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쉐이커를 필요한데 이 쉐이커가 대부분 집에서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쉐이커 말고 집에 아무 텀블러도 상관없습니다. 좀 큰 텀블러에서 이 텀블러 하나를 이걸로 이용을 하시면 되십니다. 네, 그러면 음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믹스커피를 종이컵에다가 하나, 두 개를 따르시고, 그 다음에 이 뜨거운 물을 얼마만큼? 50ml. 50ml 하는데 50ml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이걸 녹여야 되니까 믹스커피를 50ml 한번 부어볼게요. 50ml를 부었을 때 양이 얼마만큼이냐면 이 컵의 절반, 딱 절반 정도 되세요. 믹스커피 2개 넣으시고 뜨거운 물을 그냥 절반 정도 넣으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컵에, 종이컵에. 그리고 열심히 저어주고, 그래서 열심히 저었습니다. 자, 절반, 종이컵의 절반, 네, 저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쉐이커에다가, 저희는 먼저 쉐이커를 먼저 이용할게요. 얼음 18개.
네, 쉐이커에 얼음 18개를 넣고, 그 다음에 우유 100ml, 종이컵에 3분의 2 우유 100ml를 넣고, 그 다음 아까 믹스커피 2개에 물까지 해서 종이컵에 절반 정도 되는 양을 쉐이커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쉐이커 합니다. 됩니다. 한 15번 왕복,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15번. 자, 흔드신 다음에 여시고 열어주시고, 준비된 아이스잔에다가 맥주 따르듯이 기울어서 살살살살살 부어주세요. 그러면 시원한 아이스 카푸치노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먼저 에스프레소 만들 텐데요. 믹스 커피를 숟가락에 넣었을 때 한번 푸시고 살짝 흔들어 주세요. 한 숟갈, 한 번 넣어서 흔들어서 두 숟갈. 그리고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부을 텐데 이 컵에 3분의 1 정도만 붓겠습니다. 네. 네, 100ml를 컵에다 부어볼게요. 이걸 눈금으로 제가 표시해드렸습니다. 눈금으로 100ml 했을 때 100ml, 눈금으로 3분의 2 정도 됩니다. 컵에. 자, 이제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먼저 이 친구는 텀블러에다가 얼음을 18개 넣겠습니다. 네, 18개는 텀블러에다 얼음 18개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물 아까 100ml를 종이컵에 3분의 2 정도 되죠. 넣고, 그다음 아까 만들었던 에스프레소를 종이컵에 3분의 1 정도 되는 분량 에스프레소를 부어주세요. 여기에 이제 조금 나는 너무 쓴 거 싫다 싶으시면 설탕 시럽을 한 펌프 정도 넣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 뚜껑을 닫으시고 열심히 흔들어 주세요. 코로나 가라! 코로나 가! 가야! 네, 다 흔들었으면 뚜껑을 여시고 컵에다가 기울여서 맥주 따르듯이 기울여서 다시.